드디어 아침 해가 떴습니다. 어우, 아침 날씨도 춥네요. 아우. 아, 현재 지금 간월산 일출, 일출 뜨고 있는데, 아, 너무 이쁘네요. 지금 간월산 지금 배경. 아침에 상당히 상당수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이게 지금. 아, 저희는 이제 아침밥 먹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침 해가 떴습니다. 모닝커피와 라면.
잘 잘해봐.
<laughs> 약간 어설프다 아직. 약간 어설픈데? 지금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 프라이팬?
아, 잠깐 좀 닦자. 옆에 그거 탄 거 엄청 많아. 올라갈 때 그 올라가는 길에 그게 있어. 짜장면 집이 있어.
짜장면 집이 있다고? 음.
백종원이가 인정 인정한 거네.
아, view가 정말 죽이네 이게.
야, 어제 차가 기름 몇 칸 남았지?
어제 네 칸인가 세 칸인가?
아니 왜 그렇게 끌려줘? 그렇게 매는 거를 잘 매야 돼. 한 육만 원씩 나온다. 기름 넣기 전에 딱 세 칸이 나왔거든요.
자, 이제 밥을 먹고 천천히 내려가면서 풍경 찍도록 하겠습니다.
Every single day, I'm gonna make something great. That's my way. Every single
하나버스 간월재 이 일차. 아, 날씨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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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네. 아.
화장실 화장실 안 가 다?